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라는 제목으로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웃었을까요? 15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사래의 이름을 바꾸십니다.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하라. 이름을 사래에서 사라로 바꾸십니다. 그 뜻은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즉 그녀에게 자녀를 주신다는 뜻과도 같았지요. 그러자 17절에 아브라함이 웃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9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그런데 이 웃음이 기뻐서 웃는 것이 아니라 비웃는 웃음입니다. 17절 전반부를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너무 웃기면 자지러지듯이 뒹굴면서 웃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에 비웃는 모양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라의 나이가 99세라는 것이죠. 태가 다 끊어진 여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고 심지어 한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니, 여러분 사람의 생각으로는 웃을 만도 했습니다. 어쩌면 비웃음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농담을 하시나 보다 생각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여러분 겉으로만 하나님께 엎드릴 뿐이지 마음속으로는 약속을 믿지 못하고 우스워하는 불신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큐티를 하시는 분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약속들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때가 많은 거죠. 믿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은 우리 눈에 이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아브라함은 그의 여종 하갈에게서 얻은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은 눈에 보이는 아들입니다. 그러니 그를 통해서 혹은 그로 만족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 약속하신 이삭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아들이니까 이 아브라함이 믿지 못하는 거죠. 그냥 비웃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보이지 않는 약속인 주님의 약속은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굉장히 진지하게 약속하셨어요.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영적인 전쟁은 보이는 세상 것을 선택하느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하느냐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주님을 선택할 때 우리에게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삭을 우리가 선택해야겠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이 있지는 않습니까? 앞에 이스마엘 때문에 포기한 주님의 약속 이삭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여러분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말씀, 진리, 구원, 약속은 여러분 사라지지 않습니다. 눈앞에 이스마엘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인 이삭을 선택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약속, 진리, 말씀, 구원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욕심, 세상적인 재물, 권세를 우리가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러나 그런 것들은 사라질 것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한 채 주님의 말씀, 진리를 무시했던, 비웃었던 우리의 행동들, 우리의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보이지 않는 것이 그 주님의 진리와 말씀이, 약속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진리를 붙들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에게 승리의 삶을 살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